일단은 여기서 잠 좀 자고 바로 행복한 계곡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일단 늦어가지고 일단 수면 좀 취하고 행복한 계곡 가가지고 이제 바로 파밍하고 이제 또 이제 거기서 파밍 어느 정도 채우면은 바로 이제 그 목표 동굴 있는 곳으로 바로 이동하려고 합니다.
I would drink almost anything about now.
어, 일단 불 좀 켜고. 안 보인다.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그 나가는 입구가 있습니다. 나가는 입, 입구까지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안 보여. 이 켜야겠다. 어두워. 일단은 램프는 뭐 아직 기름 많으니까 일단은 어디지? 어, 이쪽으로? 이쪽으로 가가지고 일로 쭉 나가다 보면은 그 올라가는 입구가 있, 어, 여기다. 올라가는 입구 여기 위로 올라가가지고 돌아가면은 바로 행복한 계곡으로 연결되어 있는 입구가 나옵니다. 이쪽으로 건너가지고 <clears throat> 이쪽으로 쭉. 일단은 뭐 날씨는 괜찮은 것 같은데, 어, 여기 시체 있고 이거 먹고 어. 불 끄고 일단 이쪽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clears throat> 언덕을 넘어가면은 바로 이제 그쪽에 마을이 하나 나올 겁니다. 거기가 이제 마을회관이 있는 곳인데 그쪽이 이제 그 마트도 있어가지고 마트에서 먹을 게 좀 나오거든요. 거기서도 일단은 파밍을 좀 하고, 그리고 이제 마을회관 거기 정착을 했다가 거기서 이제 좀 어느 정도 보충하고 바로 그 동굴인 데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여기가 들어갈 때도 위로 올라가야 돼가지고 이게 찾는 게 힘들어요. 위에 있다 보니까. 이쪽으로 쭉 가다 보면은 이쪽으로 쭉쭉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이제 고속도로도 나올 거예요.
여기는 호수. 여기 호수 건너서 더 올라가면은 이쪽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이제 고속도로 나오거든요. 고속도로 나오면은 다 찾은 겁니다. 고속도로가 거기 저희가 지금 가고 있는 그 마을회관 쪽까지 연결이 돼 있기 때문에 거기가 이름이 아마 톰슨 건널목일 거예요. 거의 거기까지 이게 연결이 돼 있어요. 고속도로가. 고속도로를 쭉 타고 올라가면은 또 이제 거기를 갈 수 있죠. 바로. 일단은 여기 파밍 좀 해주고, 간단하게 파밍 좀 해주고,
I could use this.
어, 통조림도 먹어주고, 음료수, 탄약.
My fingers feel numb.
오케이. 지금 기온이 많이 떨어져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이쪽으로 쭉쭉 올라가다 보면은 이제 톰슨 건널목이 나올 거예요. 저기 보인다. 저기 약간 철 구조물 같은 거, 저게 그거 톰슨 건널목 다리 그 구조물이거든요. 아마 맞을 거예요. 아, 빨리 가서 좀 먹을 것도 먹고 좀 몸 좀 녹이고 피로 좀, 좀 채우고, 피로 좀, 좀 채우고 이쪽으로 가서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 여기서 좀 파밍 좀 하고 간단히 파밍하고 바로 이제 마을회관 쪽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먹을 게 많이 나와요.
What have we here?
이쪽이 은근히 진짜 거의 행복한 계곡에서 파밍이 진짜 잘 되는 곳 중에 하나죠. 이쪽이 이제 무조건 여기를 오면은 한 번쯤은 꼭 들려야 되는 곳이 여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거의 그 메인이에요, 메인. 행복한 계곡에서 이제 진짜 행복한 계곡을 온다 하면은 여기는 올 수밖에 없는 곳이죠.
Wonder if this is any good to eat.
왜냐면 여기가 마트도 있고 여러 개 있다 보니까. 일단은 물도 지금 없어가지고 물도 좀 채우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거 물 같은 경우는 그 안에 집 같은 데 가면은 그 화장실이 있을 거예요. 화장실 그 변기 있는 물도 식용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거 물도 사용할 수 있는 거거든요. 깨끗한 물이에요.
저는 처음에 할 때 어, 화장실에 변기통에 있는 물을 먹는다고? 더럽지 않나? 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여기서는 뭐 이게 변기가 정화하는 과정이 있다 보니까 그것 때문에 이제 먹을 수 있는 걸로 이렇게 뭐 판단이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무조건 변기물은 무조건 먹어야죠. 살기 위해서는. 그리고 이쪽으로 좀 가다 보면은 또 하나가 있어요. 여기가 그 마, 마트, 마트가 있거든요. 여기 가면은 음료수랑 뭐 육포, 뭐 통조림 이런 거 많이 나와요. 근데 그것도 뭐 랜덤이긴 한데 일단은 여기서 파밍을 대충 빨리빨리 하고 바로 그 마을회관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냉장고, 냉장고도 열어가지고 틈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마우스로 예.
A few moments later.
일단은 파밍을 다 끝냈으니까 바로 마을회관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저기 위에도 하나가 뭐가 있긴 있는데 일단은 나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급한 게 아니니까 어, 일단 들어가고 여기도 파밍을 대충 해주고 모자, 책상도 하나 먹어주고 한약.
I think I can use this. Thank goodness.
여기에는 천이 많으니까 예, 이거 커튼을, 커튼을 다 해체해가지고 천 많이 먹으면 돼요. 천도 나중에 그 눈 대피소 야외 취침할 때 만들기 때문에 재료로 들어가기 때문에 꼭 필요해요. 무조건 다섯 개 이상은 챙겨가시는 게 좋아요. 무조건 챙겨가시고, 그리고 이쪽도 파밍을 어느 정도 해주고, 화장실, 어, 여기, 여기도 물이 있으니까 화장실 물도 이제 부족하면은 바로바로 챙겨가면 되고.
This'll come in handy.
야, 역시 여기가 커튼은 진짜 많다. 커튼은 오질나게 많아요. 아주 그냥 다 천이야, 천.
일단은 바로 이동을 할 건데, 이동하기 전에 일단은 횃불부터 만들고 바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횃불 같은 경우는 만들어야 되는 이유가 일단은 이동할 때 그 늑대나 이렇게 천적 만날 때 횃불을 들고 있으면은 늑대가 다가오지 않아요. 도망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횃불을 웬만해서 하나쯤은 만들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저도 처음에는 몰랐는데 이제 뭐 정보 같은 거 보다 보니까 횃불은 이제 늑대들이 다가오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도망간다고. 그래가지고 횃불은 꼭 갖고 있습니다. 자, 이제 횃불 만들었으니까 바로 이제 동굴 있는 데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씨가 어둡기 전에 바로 빨리 이동하는 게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날씨 좋을 때 바로 이동을 하려고 합니다. 일단 이쪽 강가로 따라가다 보면은 다리랑 폭포가 나올 거예요.
A few moments later.
자, 이제 다 왔는데 이쪽 다리가 아마 거기 있는 것 같아요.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첫 번째 나오는 다리가 그 장소이기 때문에 아마도 맞을 거예요. 저도 사실 모르지만 일단은 이쪽으로 가가지고 폭포가 있어야 돼요. 폭포가 다리 건너서 있거든요. 그러니까 폭포가 있으면은 맞아요. 어, 어, 이거 소리가 폭포인데? 폭포인데? 오케이! 찾았다, 찾았다. 폭포. 그럼 이쪽으로 쭉 올라가다 보면은 그 동굴이랑 연결이 돼 있는데, 어, 뭐야? 뭐지? 왜 막혀있지? 뭐야? 왜 막혀있어? 뭐지? 길, 길을 잘못 들어왔나? 아니, 여-, 여기 분명, 아, 아, 이게 이 지도상에서는 안 막혀 있는 걸로 보이는데 이게 인게임상에서는 막혀 있네. 이게 약간 언덕으로 인게임에서는 이렇게 둘러싸가지고 막혀 있는 것 같고, 어허, 그러면은 지금 길을 헤맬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저도 처음 가는 거니까 이렇게 막 도전했다가는 저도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지금 계획이 약간 흐트러졌는데, 일단은 날씨도 어두워졌으니까 일단은 저도 피로가 많아가지고 지금 이동은 너무 힘들 것 같고, 일단 여기 근처에 헛간이 있거든요. 헛간에 가가지고 좀 몸 좀 보충하고 숙면도 취하고 이렇게 안정을 좀 취한 다음에 다음날 바로 이동하도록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헛간으로 바로 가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쪽으로 가다 보면은 여기 들판에 농장이 보일 겁니다. 헛간이 보일 건데, 아이고, 늑대도 있네. 여기가 늑대가 리스폰 되는 장소이기 때문에 늑대가 한두 마리는 꼭 있더라고요. 거의 고정적으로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이것 좀 지금 체리, 게이지가 없기 때문에 일단은 먹고 존내 뛰도록 하겠습니다. 헛간까지 존내게 그냥 뛰어야죠. 일단은 바로 앞에 있는 저기 빨간색 집, 일단은 저기까지 가고, 어, 일단은 바로 이어서 하기가 너무 빡세 빡세. 진짜 이 게임은 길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 분명 나는 제대로 가는 것 같은데 꼭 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상한 길로 빠져있고, 참 뭐 같은 게임이죠. 여태 생존게임 하면서 이렇게 지도 없이 헤매는 거는 처음이다 진짜. 이게 사방이 또 눈이다 보니까 그만큼 헷갈려요. 많이 많이 헷갈려가지고, 아, 이게 좀 진짜 좀 적응이 되든가 맵을 이-, 익혀야 좀 할 텐데, 맵도 그렇게 막 얼마 많이 하지도 않은 그거 경험이 있다 보니까, 경험이 좀 많아야 되는데 경험이 적다 보니까 일단은 여기서 좀 쉬고 그냥 다음 날에 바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여기에도 뭐 어느 정도 먹을 거나 그런 게 있을 텐데, 통조림이나.
I can always use more food.
음, 역시 하나라도 있구만. 일단 딴 데도 뒤져보고, 일단은 좀 시간 좀 보내고 바로 잠을 자고, 지금 날이 너무 밝아가지고 시간 좀 보냈다가 날 좀 어두워지면은 자고 바로 이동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I'm gonna need to rest soon.
일단은 수면도 보충 좀 해주고 바로 이동하는 걸로. 자, 이제 일어났으니까 좀 밝으면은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너무 어두우니까 시간도 좀 보내주고, 시간 좀 보내줬다가 자, 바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왔던 길로 되돌아가면 됩니다. 어제 뒤쪽으로 왔으니까 음, 일단 화살 챙기고, 활은 없지만 일단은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챙기겠습니다. 아, 아 맞다. 와, 실수할 뻔했다. 침낭, 침낭을 놓고 갈 뻔했네. 아이고, 침낭 놓고 가면은 큰일 납니다. 분명 하루, 하루 만에 바로 당일치기로 이동을 못하기 때문에 어디 동굴이나 이런 데 들렸다가 잠을 자고 와야 되기 때문에 이 침낭이 없으면은 큰일 납니다. 그래가지고 침낭은 무조건 들고 다녀야 돼요. 와, 큰일 날 뻔했다. 침낭, 침낭. 일단은 어제 왔던 길로 가야 되는데 어디였지? 이, 이쪽인가? 살짝 헷갈리네. 어... 자, 일단은 저기 폭포가 보이긴 하는데, 어, 근데 뭔가 아까 발견한 곳이랑 좀 뭔가 다르다, 느낌이. 내가 알던 폭포는 이렇게 생기지가 않았는데, 일단은 위로 올라, 옆으로 돌아가지고 한번, 여기도 완전 처음 보는 곳인데? 허허, 이거 아무래도 느낌이 쎄한데? 뭐지? 아따, 저체온증인데 지금 큰일 났다. 와, 이거 계획을 다시 바꿔야 되는데, 그러면? 이걸 어쩌지? 난감하네, 난감해. 일단은 지금 길을 잘못 들어온 거는 확정이에요, 거의. 아, 여기 어디야? 아니, 폭포가 여기 있는데, 원래는 이게 폭포가 구석이 짱 박혀 있어야 아까 갔던 장소이긴 한데, 여기는 뻥 뚫려 있어요. 그냥 강가, 길가 주변으로 이어져 있어요, 폭포가. 어허, 일단은 잘못 온 것 같은데.
일단 이쪽으로 쭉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와우, 큰일 났어요. 잘못 왔어요. 실수로 고속도로 맨 끝에 있는 곳까지 와버려가지고, 여기가 저희가 맨, 맨 처음에 시작했던 거기 톰슨 건널목 마을회관이 있는 데 있잖아요. 거기에 다리 있잖아요. 다리랑 이어져 있는 고속도로인데 거기 맨 끝에, 맨 끝자락에 와버렸어요. 좀 잘못 와가지고 되돌아가야 되는데, 아이고 레전드다 레전드. 가지가지 한다 그냥. 어? 아니 뭐가 이렇게 찾는 게 힘들어. 어? 이게 사방이 온통 눈이다 보니까 하얀 거밖에 안 보여. 그냥 다 하얘, 다 하얘. 찾는 게 힘들어. 일단은 휴식을 빨리 해야 하기 때문에 인근에 있는 농장 근처에 있는 저택이 하나 있거든요. 거기 그쪽으로 잠시 피신 좀 하러 가야 될 것 같네요. 일단은 거기라도 안 가면은 지금 죽기 일부 직전이어가지고 일단은 목표 지역까지 가고 휴식 좀 취하고 다음날 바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